글로벌에서 허가된 피디엘원에 기반 면역항암제가 열 종 정도 된다고 하고요. 한국에서도 다섯 종 정도가 쓰이고 있는데 굳이 국산 면역항암제가 필요할까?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엠씨 공공일의 시장성으로 연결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국산 피디엘원 면역항암제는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돼 있는데요. 일단 항암치료 시장이 병용요법 등으로 다변화하고 있는 가운데 피디엘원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백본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의약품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엠에스디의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인데요. 최근 비만약의 위협을 받고 있긴 하지만 키트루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출 일 위 자리를 쾌차하며 연 사십삼조 원에 육박하고 있죠. 키트루다의 성공으로 글로벌 빅파마들이 자체 면역항암제를 장착한 가운데 국내에서도 국산 면역항암제를 만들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렉라자 성공을 거둔 유한양행과 그 신약 자회사 이뮨온시아인데요. 지난해 우수한 데이터와 함께 최근 희귀의약품 지정까지 받으면서 그 목표에 성큼 다가섰습니다. 국산 일 호 면역항암제 여정을 짚어봅니다. 더벨 제약바이오부 정새임 기자입니다. 이뮨온시아는 국내 대형 제약사 유한양행이 이천십육 년 설립한 신약개발 자회사입니다. 유한양행 신약 자회사로는 처음으로 지난해 오월 기술특례 상장에 성공하기도 했죠. 여기서 개발 중인 대표 신약 물질이 아이엠씨 공공일인데요. 이건 이뮨온시아 개발 중인 피디엘원 기반의 면역항암제입니다. 이 같은 기전의 약제로 키트루다, 티센트릭, 임핀지 이런 약제들이 있죠. 이들은 모두 글로벌 제약사가 개발한 면역항암제입니다. 국내 기업이 개발해서 상용화 단계에 접어든 건 아이엠씨 공공일이 유일하죠. 글로벌에서 허가된 피디엘원 기반의 면역항암제가 열 종 정도 된다고 하고요. 한국에서도 다섯 종 정도가 쓰이는데 굳이 국산 면역항암제가 필요할까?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엠씨 공공일의 시장성으로 연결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물론 앞선 선두주자의 존재 때문에 아이엠씨 공공일의 역할이 다소 제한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국산 피디엘원 면역항암제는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돼 있는데요. 일단 항암치료 시장이 이제 병용요법 등으로 다변화하고 있는 가운데 피디엘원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백본 치료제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차세대 기전으로 떠오르는 면역항암제나 항체약물 접합제 등 이런 신약들은 모두 피디엘원과의 병용요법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 빅파마들이 키트루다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 피디엘원 면역항암제를 개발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이렇게 면역항암제 쓰임새가 커지면서 후발주자도 매출을 올릴 기회가 충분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 년간 면역항암제 시장은 구십억 달러에서 칠백십오억 달러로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성장률을 보였는데요. 이는 전체 항암제 성장률의 십일 퍼센트보다 두 배 높은 수치죠. 이천이십팔 년 예측에 따르면 톱텐 매출 항암제 목록 중에 네 개가 피디엘원 면역항암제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왔습니다.
특히 국산 면역항암제가 나오면 이 약가면에서 유리할 뿐만 아니라 국내 바이오텍과의 병용 임상도 더욱 활발해질 수 있죠. 아이엠씨 공공일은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희귀의약품 지정도 받으면서 이 국산 일 호 면역항암제 목표를 가시화했는데요. 바이오에 어느 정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희귀의약품 지정은 많이들 받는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 이 개발 단계에서 받는 희귀의약품 지정과 아이엠씨 공공일이 받은 희귀의약품 지정은 분류가 조금 다릅니다. 보통 국내 바이오텍들이 전임상 단계에서 주로 받는 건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 지정인데요. 아직 임상 데이터는 없지만 추후 임상에 진입할 수 있다, 이렇게 인정을 받으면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될 수 있죠. 하지만 말 그대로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차후에 임상에서 데이터로 유효성과 안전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아이엠씨 공공일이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을 수 있게 된 배경, 바로 데이터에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이상 최종 데이터가 나왔는데 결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요. 아이엠씨 공공일이 타깃한 엔케이 T세포 림프종은 희귀질환인데다가 기존 면역항암제들도 그닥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해서 신약 불모지 같은 곳이었는데요. 이 기존 치료로는 기대여명이 삼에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암종에서 아이엠씨 공공일을 썼더니 환자들이 삼 년 넘게 생존했던 것이죠. 이상 데이터를 잠깐 살펴보면요. 이 객관적 반응률은 종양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부분관해, 그리고 종양이 모두 사라진 완전관해 비율을 더한 값인데요. 열아홉 명 중 열다섯 명에게서 이 반응을 보여 칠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목할 건 종양이 모두 사라진 완전관해 비율이 육십삼 퍼센트에 달했다는 점이죠. 그리고 무진행 생존 기간은 암세포 성장이 멈췄다가 다시 성장할 때까지의 기간을 말하는데 이 환자들의 피에프에스 중앙값은 이십구 점 사 개월로 나왔습니다. 참고로 기존 면역항암제들이 이 암종에서 보인 피에프에스 기간은 이 점 사 개월, 이 점 육 개월로 모두 삼 개월에 못 미쳤죠. 반면 아이엠씨 공공일은 삼십 개월에 가까운 수치를 보였으니 얼마나 큰 차이인지 체감이 가죠. 전체 생존 기간은 실제 환자들이 생존한 기간을 말합니다. 기존 면역항암제 중에는 티센트릭이 유일하게 십 점 삼 개월을 기록했었는데 아이엠씨 공공일은 이를 훌쩍 뛰어넘는 사십 점 이 개월을 나타냈습니다. 심지어 삼 년 이상 생존한 환자 비율이 삼분의 이인 육십칠 퍼센트에 달했죠. 아이엠씨 공공일의 빠른 상용화는 유한양행에게도 중요한 이슈인데요. 혹시 렉라자라는 약을 아시나요? 유한양행이 국내 바이오텍, 오스코텍, 그리고 제노스코에서 도입해 글로벌 빅파마 얀센으로 재기술 이전하면서 미국 허가까지 받은 항암제 신약인데요. 국내 개발한 항암 신약이 미국 허가를 받은 첫 사례로 기록이 됐죠. 유한양행이 신약 개발 회사로 입지를 다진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렉라자 이후 유한양행은 신약 계보를 잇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체 파이프라인 중에서는 허가가 가시화된 후보군이 아직은 없는 게 고민인데요. 대부분 이천이십 년 이후 개발에 뛰어든 터라 일상 초기 단계이기 때문이죠. 이전에 기술 이전한 후보물질 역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면서 제이의 렉라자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아이엠씨 공공일은 렉라자 뒤를 이을 가장 유력한 신약 후보군이죠. 이미 이상 결과가 나온 데다가 희귀의약품 지정으로 빠른 허가 가능성이 높아졌으니까요. 아이엠씨 공공일이 허가를 받으면 약가와 급여 등재, 영업, 마케팅을 유한양행이 모두 도맡게 됩니다. 렉라자와 함께 면역항암제 신약을 장착하게 되는 거죠. 물론 초반에 아이엠씨 공공일의 활용도는 희귀질환으로 제한되지만 이 이뮨온시아가 적응증 확장 임상도 진행 중이어서요. 점차 활용도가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뮨온시아는 예정대로 이천삼십 년 아이엠씨 공공일 정식 허가 목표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은 만큼 조만간 식약처와 협의해 신속심사 트랙도 신청할 계획인데요. 이 유한양행과 이뮨온시아가 국산 면역항암제로 새로운 신약 개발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